네, 제가 얼마 전에 소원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거기서 제가 추첨한 한 가지의 소원이, 소원은 저랑 같이 삼각김밥을 드시고 싶다고 <laughs> 써주셨네요. 삼각김밥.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삼각김밥. 인천에 있는 모 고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실제 고등학생분들을 만나는 게 제가 또 너무너무 오랜만이라 어떤 반응을 보여주실지 궁금합니다. 처음 가보는 여고 기대하겠습니다. 정말 비밀로 조용히 초롱이란 친구의 소원을 들어주고 싶었는데 조금 알고 있나 봐요. 그래서 사실 조금 걱정도 되는데 그래도 제가 맡은 임무를 충실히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같이들 나오셨어요. 그래서 시선을 끊으시지 말고 오늘 해야 될 거 중요한 거 있잖아요. 챙기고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쭉 다들 꺼내보세요.
아, 떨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고는 태어나서 처음 와보는데 긴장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롱양. 아, 네. 네, 저희 소원 이벤트에 초롱양이 소원을 신청해 주셔서 제가 종업식에 이렇게 오게 됐어요. 다 같이 삼각김밥을 먹는 <laughs> 네, 첫 번째 소원을 들어드리러 이렇게 왔습니다. 자, 그럼 삼각김밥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뽑았어요. 박초롱.
오늘 소원 이벤트를 신청해 준 초롱 친구에게 제가 대표로 삼각김밥을 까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설이한테 줬던 것처럼 네, 까서 <laughs> 네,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엄청 많이 깠어요. 네. 친구, 초롱양 친구분 인증샷. 아, 여기 먼저. <laughs> 아, 먹어봤어요? 맛있게 먹도록. 좀 조용하게 오고 싶었는데 학교 종업식 하는 날 이렇게 소란스럽게 와서 일단 너무너무 미안하고요. 네. <laughs> 네. 종업식 잘 마무리하시고 고등학교 2학년이 돼서 다 또 이제 흩어지는 거죠, 각각. 네. 다들 사이좋게 잘 지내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제가 대학 생활을 간접적으로나마 얼마 전에 해봤지만 대학이 전부는 아닌 것 같아요. 가보니. 네, 대학이 목표가 아니니까 그냥 다 본인이 하고 싶은 일들 하면서 열심히 지냈으면 좋겠어요. 좋네요, 여고. <laughs> 제가 커서 앉으면 안 보여요. 저는 뒤로 쓸게요. 여기 가운데. 미니하트! 미니하트!
뭘 하지 마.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도와주신 거. 신트 너무 잘 보고 있어요. 항상 응원합니다.
좋은 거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되게 되게 네, 잘생겼어요. 사랑해요.
깜짝 놀랐네요. 여고에 처음 가봤는데 <laughs> 굉장히 깜짝 놀랐고요. 친구분들이 많이 몰려서 혹시라도 사고가 없었으면, 다친 사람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첫 번째 소원은 미션 클리어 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원에서 만나요. 정말 조용히 갔다 오고 싶었는데.